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의 이 팀장.
김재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매각 의뢰를 받고 현장에 오게 됐는데요.
네.
자, 오늘의 건물 저희가 바로 뒤편에 있는 건물인데 건물 정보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지 면적은 50.42평, 건축 면적은 24.8평, 연면적은 149.4평, 건폐율은 49.19%, 용적률은 238.15%.
네.
용적률 혜택을 많이 본 건물이에요.
네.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리모델링 솔루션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이 건물 외관 솔루션 어떤 식으로 좀 진행하면 좋을까요?
병원 의원으로 타겟이 좀 확정이 된다라면은 창문 사이즈를 크게 할 필요가 있어요. 전면 창호가 시원스럽게 노출되어 있는 그런 네모 반듯한 시원한 건물로 추천드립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명도 가능 여부를 어떻게 될까요?
네. 주택은 이미 명도를 진행하셔서 날짜를 다 확정을 받아 놓으신 상태세요.
네. 오, 네.
네. 총 3개 층이 상가가 입점이 되어 있는데 거의 다 명도가 되고 10년이 안 되신 분도 협상이 가능 여부가 있어요.
네. 그러면요, 저희가 이동해서 입구 쪽부터 한번 세밀하게 솔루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건물 입구는 어떤 식으로 좀 솔루션 주시면 좋을까요?
네. 엘리베이터가 들어가게 되면 1층 로비 느낌이 좀 날 수 있는 정도로 그 정도로만 마감을 주면 될 거예요. 바닥에 타일하고 벽체도 뭐 타일 붙이고 뭐 엘리베이터 깨끗하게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안쪽으로 들어가서요.
네.
안에 내부 어떤 식으로 좀 바꾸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엘리베이터 위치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엘리베이터는 어떻게 좀 설치가 되면 좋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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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지역은 의원, 병원 적극 추천 지역이라서 엘리베이터 위치는 여기지만 여기에 진입은 계단실로 하는 게 아니고 측면에서 건물 안쪽에서 홀을 만들어서 여기 들어가는 방향을 바꿔도 돼요.
네. 네.
그렇게 배치를 잡으면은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뭐 그런 방법도 있긴 있는데 그냥 요 4계단 5계단 정도가 사실 엄청 부담스러운 건 아니에요. 4계단 5계단 정도는 부담스럽지 않으니 그냥 여기서 전면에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선택하실 수 있는 문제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저희 구해줘 빌딩의 건물 리모델링 솔루션과 다양한 좋은 매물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내부로 왔는데요.
네.
너무 놀라운 게 이 주택이 있어서 구조가 좀 걱정이 됐는데 들어오자마자 제가 봐버렸어요.
네.
<laughs> 기둥을.
네.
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기둥이 바로 이제 코너짜리들에 이제 드러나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냥 근생으로 건물을 형태를 만들어 놓으시고 벽체를 추가로 덧대셔서 생활을 하신 거세요. 그래서 지금 바닥 난방 때문에 한 10cm 이상 올라왔는데 천정 층고가 이렇게나 높게 나오는 거예요.
네. 그니까요.
천정 뜯고 바닥 뜯으면 층고가 확보가 되고 애초에 보호가 보강이 없어요.
네네.
H빔 보강이.
네.
그러니까 되게 높은 층고가 확보될 수 있는 건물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만약에요, 이게 내력벽 구조로 되어 있었다면 전체 구조 변경하게 되면 금액이 어느 정도나 좀 차이가 나요?
지금 연면적 150평 규모의 전체 내력벽 구조다 라고 하면 구조 보강 비용만 1억 5천에서 2억 사이.
네네. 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철거 비용만 뭐 7, 8천. 그러면은 뭐 2억에서 2억 5천이 이미 아껴진 상황으로 보셔도 되세요.
네. 와, 버신 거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진짜 구조를 잘 보고 건물 사시더라도 이런 건물을 사시는 게 2억 5천을 아끼시는 로또 당첨보다 이런 건물 찾으시는 게 <laughs> 빠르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옥상 한번 올라가서요. 또 옥상 솔루션도 한번 보면서 오늘의 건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옥상 올라왔는데 주변을 보니까 여기 뒤에 바로 또 남산뷰까지 보입니다.
네. 네, 맞아요.
여기 옥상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사무실이나 병원이 통으로 입점이 되면 뭐 휴게 공간도 좋고, 근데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이미 옥상이 허용 면적이 있어요. 예, 연면적이 포함되는 공간이 있어서 요거를 드러내고 새로 깨끗하게 지으면서 이 루프탑 활용 공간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네. 안쪽까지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꽤 넓은 공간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네. 네.
그죠?
지금 이런 거는 합법적인 면적이지만 좀 가볍게 지어졌어요. 근데 이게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털어내고 다시 층고를 좀 확보할 수 있거든요. 용적률은 이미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니 층고를 더 확보하는 방식으로 공사가 가능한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가 예상 공사 기간이랑 이런 것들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만약에 이렇게 리모델링 하게 되면 예상 공사 기간 어떻게 되나요?
공사 기간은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보시면 준공까지 문제 없을 걸로 봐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어서 매각이랑 임대 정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저희 부동산 중개 담당해주신 김민수 팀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 김민수 팀장입니다.
네, 팀장님, 여기 현재 시세가 주변 시세 어떻게 될까요?
현재 역 바로 앞 대로변 같은 경우에 1억 원대에 좀 형성이 되고 있고, 이면도로 같은 경우에는 8천만 원 전후로 좀 매물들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의 건물의 매매가, 임대 정보 어떻게 될까요?
매매 정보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매가는 36억 9천만 원에 명도와 용도 변경은 매도인께서 모두 진행하고 계시며 매수 의사가 있으신 분께서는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적극적으로 네, 해주고 계시네요.
네.
그렇다면 실투자금 얼마일까요?
한 매가 대비 약 70% 정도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부대 비용 제외했을 때 한 10억 초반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매각과 함께 추천하는 MD 구성 어떤 게 있을까요?
1층은 현재처럼 좀 두 개로 나눠서 진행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2층부터 4층은 의원을 좀 복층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한의원 같은 거 단층으로 좀 임대를 하시는 걸 가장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옥상에도 뭐 여기 인테리어를 좀 하게 된다면 소호 사무실 단기로도 충분히 나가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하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네, 그러면 우리 김민수 팀장님께서 이 건물을 추천하는 강력한 한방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큰 핵심은 저희 이제 신당역부터 직선거리로는 100m도 안 되는 위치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오.
신당역 바로 앞에 충무아톨 위치에 현재 중구청이 이전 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여러 가지 개발 호재도 꾸준하게 좀 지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지역이고요.
네.
지금 리모델링하여 수익률을 미리 개선을 시켜 두신다고 하면 향후 이제 매각 시에는 많은 시세 차익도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 옥탑 부분과 루프탑을 살렸을 때는 다른 사실상 여긴 6개 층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워낙 용적률 혜택을 보고 있다 보니 저희 시야를 가리는 건물들이 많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딱 올라오자마자 시야 가리는 거 없이 이 건물이 가장 높은 건물이구나를 바로 단번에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안녕하세요. 구해줘빌딩의 이 팀장입니다.
김재환입니다.
네, 매매에 관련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 상담은 저희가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상담받는데도 금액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은 저희에게 상담 의뢰 주시면 좀 더 빠른 해결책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세부적으로 좀 나눠져 있을까요? 저희 시스템 그런 갖춰져 있는 것들이.
매물이 접수가 되면 저희 부동산 담당 공인중개사가 저희 직원이 가서 체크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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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사서 추가적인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이제 제가 갑니다.
네.
제가 가서 자, 그럼 추가적인 수익을 어떻게 낼지 제가 이제는 방법을 찾아요.
네.
방법을 찾아서 이제 홍보를 합니다.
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투입을 해서 검증을 끝내놓고 저희가 이거에 대한 이제는 매도를, 자, 이 건물의 장점은 이거고 단점은 이건데 단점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단점 없어졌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홍보만 열심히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또 홍보도 저희 이제 홍보팀이, 마케팅팀이 워낙 <laughs> 진짜 기술자들이기 때문에 홍보도 적극적으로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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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께서 직접 발로 뛰시니까 걱정 안 하시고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시공조아야, 시공조아야, 리모델링은 시공조아야, 시공조아 함께 할 거야.